지금부터 공용 부분 수익료가 어떻게 한 30% 정도 나오는가, 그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공용 부분 수익이 참 많죠. 상가의 집합 건물 보면. 첫째, 옥상이나 이 건물 외벽에 붙어 있는 광고 수익 같은 게 좀 있겠죠. 그죠? 그리고 또 뭐 ATM기, 또 밖에 하면은 이제 뭐 이제 포장마차라든가 뭐 이런 거 밖에 외벽에 삥 둘러서, 그리고 또 우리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, 또 그 4, 5, 6층만 이제 가다 보면 창고가 참 많이 있어요. 여기 뭐 한 80 뭐 개가 넘는다고 그래요. 80개 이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이제 나중에 하시게 되면 각 층이라든가 뭐 매점, 뭐 커피숍 뭐 이런 거를 공용 부분에다가 좀 이제 하게 될 겁니다. 추후에. 그리고 뭐 또 공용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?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. 조금조금한 거. 근데 요런 공용 부분 사용 수익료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서 뺐습니다. 요거는 나중에 우리가 계산을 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공용 부분 수익료에다가 추가를 해서 드릴 수도 있고, 아니면 요 부분은 뭐 현재 관리 규약에 나와 있듯이 관리비 대신, 그러니까 관리비가 뭐 예를 들어서 많이 나오면 요거 들어가면 좀 작아지겠죠. 뭐 그런 방식으로 하든지, 그거는 우리 부분 소유자들 의견을 물어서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. 관리인이 되면 하는 얘기입니다. 자, 요거는 빼고 제가 어떻게 해서 한 30% 정도의 공용 부분 수익료가 발생하는가, 그걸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들이 이제 제가 상가 저쪽하고 이쪽하고 두 군데를 좀 하다 보니까 요즘 추세는 옛날에 그 밀리오레나 옆에 헬로 APM 이런 데 보면 그 1.2평 기준으로 해갖고 막 수백 개, 수천 개를 막 쪼개가지고 복도 막 이리 내고 저리 내고 해가지고 전유 부분, 공용 부분, 그러니까 각 층마다 그렇게 돼 있죠. 그러니까 복도는 공유 부분, 또 전유 부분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3.96, 3.97 제곱미터, 그 뭐 1.2평이죠. 그걸 전유 부분 그렇게 해서 구분 그 이제 그때 막 분양을 했었죠. 근데 우리도 하여간 뭐 그렇게 분양을 해서 1평이지만 그렇게 분양을 해서 당시에 정말 뭐 이렇게 막 복도가 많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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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도가, 그죠? 이렇게 막 복도 뭐 여기는 또 에스컬레이터, 여기도 에스컬레이터, 또 뭐 복도, 복도, 또 복도, 또 이렇게도 복도, 이렇게도 복도, 이렇게도 복도, 또 이렇게도 복도, 그죠? 이렇게 복도, 막 이렇게 복도. 그러니까 이런 사이사이에 이렇게 점포가 있는 거 있죠? 이렇게 복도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여기 복도고, 또 여기도 이쪽에도 등지고 이렇게 있고, 또 이쪽에도 이렇게 있고, 점포들이 막 이렇게 있었어요. 이렇게. 그죠? 그러면서 이런 데 이제 뭐 복도 하는 거죠. 복도. 이런 데도 복도고. 그러니까 복도가 의외로 많습니다. 이게 복도가 거의 복도하고 옆에 뭐 계단 이렇게 합치면 거의 한 50% 가까이 됩니다. 이런 겁니다. 자, 우리가 그 2층부터 7층까지는 구좌수가 491구좌밖에 안 됩니다. 2층, 물론 1층하고 지하 1, 2층하고는 좀 더 많습니다. 1층도 뭐 좀 다르고. 근데 491구좌인데 여기 한 평씩이죠. 그러면 전유 부분 한 평씩이죠. 그러면 491평밖에 안 되네요. 그죠? 전유 부분이. 근데 전용 면적을 보면 1080평입니다. 1080평. 분양 면적은 한 1400평이 좀 넘지요. 1400평이. 분양 면적은 1400평이 넘고, 전용 면적, 우리 아파트 같은 거 뭐 32평짜리가 전용 24평 그렇게 하잖아요. 전용이 한 1080평 되고 분양면은 한 1400평인데, 실질적으로 공용 부분 쓸 수 있는, 우리가 걸어다니고 공동으로 이 점포주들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공용 부분이 한 40-50% 됩니다. 40-50%. 그러면 자, 옛날처럼 이렇게 막 쪼개가지고 두 구좌 쓰고, 세 구좌 쓰고, 한 구좌 쓰고, 뭐 또 두 구좌 쓰고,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시대가 끝났습니다. 지금은 이런 식으로 안 합니다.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그냥 하고 있는 겁니다. 왜? 또 주인이 다 달라서 말도 안 들리기 때문에 절대 지금 막 크게 크게 하자고 못 합니다. 구분 소유자들한테 한번 그거 얘기해 보십시오. 신경도 안 쓰고 그 돈이 다 받아가 빼야 되는데 되지도 않고, 또 그 뭐 관리단에서 그럴 생각도 안 가지고 있죠. 왜? 임대료가 한 구좌에 200만 원 좀 잘 되는데 250만 원, 저 디오트 같은 6, 700, 7, 800, 4, 500 하는데 그거를 10구좌씩 한다면 임차인이 400만 원이면 4천만 원 내야 되고, 거기다 홍보관리비 또 한 2천만 원 내야 될 겁니다. 그냥 6천만 원을 한 달에 내야 돼요. 한 달에. 그런 식입니다. 거짓말인가 한번 가서 보세요.
근데 우리는 다행히 지금 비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를 생각해 낼 수가 있고, 저 라모드 쇼핑몰도 그래서 저렇게 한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면적이 넓게 쪼개서 임차인한테 장사하라고 줬더니 가게가 백화점처럼 널찍널찍하게 이렇다 보니까 그 중국 왕홍들 방송하는 사람들 한 300, 400, 난 한 100여 명 된 줄 알았더니 300, 400명이 된다면 300, 400명. 그 사람들이 지금은 이제 뭐 코로나니까 뭐 지금 뭐 얘기할 수는 없죠. 지금도 좀 뭐 꽤 그 방송도 하고 합니다만은 이제 코로나가 좀 끝나야 또 이 사람들이 활동을 많이 하겠죠. 그런 사람들이 넓으니까 가게가 좁은 데는 가지도 않고 넓은 데서 방송합니다. 방송하면 한 시간에 적게는 2천만 원, 좀 많은 사람들은 뭐 7천, 8천까지도 한 가게에서 판매를 한답니다. 자, 제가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하는 부분이, 자, 우리는 이제 이렇게 잘잘하게 어떤 것들을 해가지고 뭐 두세 구자씩 막 이렇게 임차하고, 이래서는 우리 상가 뭐 차지도 않고 언제 어느 세월에 그거 다 분양합니까? 이거 임대 분양합니까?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자, 얘가 491구좌라고 그랬죠. 그러면 제가 한 30% 정도 공용 부분이 발생한다 했죠. 그 이유는 복도로 쓰던 것들을 전부 가게로 만들어 버립니다. 그러면 복도는 어떻게? 복도는 백화점 가면 이렇게 크게 이렇게 한 바퀴 빙 돌게 이렇게 해놨잖아요. 그죠? 이렇게. 이게 이제 복도겠죠, 복도. 이렇게. 물론 이게 복도입니다. 복도. 이렇게. 이게 이제 복도죠. 그리고 우리는 저희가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하나가 있고, 또 이쪽에가 에스컬레이터 이렇게 있습니다. 에스컬레이터. 그러면 이제 상황에 저는 뭐 이거 나중에 이제 쪼갤 때 봐야겠지만 뭐 이렇게 복도가 하나 더 생길 수가 있겠죠. 그죠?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. 그리고 가게를 뭐 이렇게 쓰겠죠. 복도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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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또 크게 쓴 사람 더 이렇게 하고 더 쓴 사람 이렇게 하고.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또 이쪽에도 가게가 생길 거고 이렇게 뭐 여기가 이제 복도 같은 게 조그맣게 이제 뭐 생기면 또 뭐 이렇게도 이렇게도 하고 뭐 어떻게 하겠죠. 그러다 보면 저쪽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옛날에 잘잘하니 복도로 쓰던 것들이 복도가 이제 얼마 안 나오면서 그 부분이 이 가게로 포함이 되는 거죠.
그러다 보니까 구좌수가 30% 정도 하면 한 600 구좌 좀 넘겠죠. 600 한 50구좌, 600에서 600 한 50구좌 정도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실질적으로 실측을 하고 해봐야 됩니다. 그러면 한 600구좌 나오면 제 생각에는 한 29구좌씩 30개 점포를 만들 수가 있어요. 29구좌씩. 그러면 30명의 임차인만 들어오면 한 층이 다 차는 겁니다. 뭐 점포 20개 정도, 20개를 한 사람한테 임대를 하는 거죠. 왜? 이쪽에 가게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사람하고 계약을 시킵니다. 쉽게 말하면. 또 이쪽에 가게가 자기 가게가 있으면 이쪽 사람들한테 한 사람하고 또 임차인 한 분하고 또 가게 이렇게 계약을 시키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한 30개, 그러니까 뭐 25개에서 한 40개 사이가 되겠죠. 20개에서 40개. 어떤 사람은 뭐 나는 뭐 39자 쓰고 싶다, 넓게. 어떤 사람은 10구자만 쓰고 싶다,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 사람들에 맞춰서 우리가 공사하기 전에 다 불러가지고 보증금 받고 그걸 다 서로 협정해가지고 계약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한 층에 29구좌씩 30명이면 600구좌 되죠. 이렇게. 거기에서 공용부분 수익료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. 아까 제가 여기 말고 층별 공용 부분 말고 우리가 같이 공용 부분이 많죠. 주차장 수익도 있고 뭐 광고 수익도 있고, 밖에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뭐 이미 서로 얘기가 좀 되어 있습니다만 왕웅을 데리고 있는 물류회사가 동대문에 꽤 큰 회사들이 있습니다. 이미 한 5개 업체가 들어올 겁니다. 그 사람들이 여기가 포진해야 그 왕웅들이 와서 우리가 가게를 오픈하면 제 1순위로 8시에 출근하면 다른 데 안 가고 이 가게에 들려서 우리 가게 옷들을 다 팔아주는 거죠. 중국에 방송하고 미국 방송하고 유럽에 방송해가지고 옷을 팔아주는 겁니다. 그래서 물류회사를 꽉 잡고 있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. 근데 최근에 이 모 근처죠. 모 쇼핑몰에서 제 얘기를 들었는지 아니 뭐 그랬든가 벌써 시작을 했네요. 뭐 저한테 좀 도와달라고 연락도 오고, 모 쇼핑몰로 또 저쪽에 모 쇼핑몰도 힘드니까 저한테 금액까지 제시하고 도와달라고 합니다. 뭐 사실 추석 끝나고 그쪽 관계자하고 한번 보기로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소유권이 이쪽에 많이 있잖아요. 우리 굿모닝에 싸게 샀기 때문에 제가 들어왔습니다. 80여억이 되는데 약간 뭐 한 70몇 억 되는데 그 부분을 저는 상가를 살리면 제 가게를 한 구좌당 2억 3억씩 팔려고 그럽니다. 그 정도까지 되게끔 상가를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. 거짓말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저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. 그래서 뭐 이상한 사람들도 데리고 하는 것도 아니고 유명하신 분들입니다. 그분들이 상가 뭐 어떻게 하지 않습니다. 다 여러분들한테 소유권인데 그 상가를 어떻게 합니까? 그런 거 아닙니다. 상인들 채워서 상가 깨끗하게 인테리어하고 또 잘해서 다 우리 구분 소유자도 그동안 힘들었던 부분 좀 보상도 좀 받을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. 대신 매각이 잘 안 이루어졌을 때 저희가 이걸 하겠다는 겁니다. 근데 매각 시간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아셔야 돼요. 매각 내년, 내후년 계속 해서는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안 됩니다. 그렇게 10년 걸리면 할 겁니다. 근데 쉽지가 않습니다. 제가 안 된다는 것은 좀 뭐 취소할게요. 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각을 진행하더라도 우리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. 그래가지고 이게 되면 이 무할로 매각합니까? 임대료 받고 살지. 그리고 임대료가 잘 나오면 그냥 팔면 됩니다. 저기는 다 분양가, 지금 라모드 쇼핑몰 다 분양가 돼 있어요. 아, 저도 가게 여러 개 있습니다. 지금 내놓으면 나갑니다. 거기는 가게가 안 나옵니다. 잘. 임대 잘 나오니까. 더 구체적인 것을 제가 뭐 네가 중국에서 한국에서 요즘같이 이렇게 힘든 시기에 어떻게 상인들 지금 하자는 거 아닙니다. 지금 어떻게 합니까? 코로나 뭐 상인들 옮기라면 옮기겠습니까? 안 합니다. 대신 중국 상인들 들어올 시점에 견학단 들어옵니다. 견학단. 이미 전화상으로 얘기 다 됐고 1, 2, 3차에 걸쳐서 중국 상인, 도매 상인들 이런 잡상인들 아닙니다. 어마 우리 뭐 하여간 대규모로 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 사람들이 뭐 심지어는 한 층 전체 다 달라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분들이 야, 네 나라에는 그 뭐 사용권이 아니라 소유권이다며 나 그 가게는 통으로 참 사줘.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얘기하자 하고 했고 일단은 2임차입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올 금년 연말까지 매각을 한번 열심히 진행을 해보고 안 되면 빨리 깨끗하게 또 있고 같이 힘을 합쳐갖고 우리 구분 소유자들 다 자기들 재산이잖아요. 뭐 매각을 진행해갖고 거기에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그래갖고 상가 좀 활성화시키고 정상화시키고 하면 좋잖아요. 그런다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거 얼마 드니까 돈 얼마씩 걷어 그거 안 합니다. 제가 다 알아서 할 겁니다. 제가 다 알아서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여간 매각하는데 일단 우리가 온 힘을 한번 기울여 보고 그러고 안 되면 12월 말 뭐 내년 3월 말 하여간 중국하고 코로나 좀 뭐 계약이 돼가지고 뭐 저 백신 요건에서 상인들이 들어와야 그때부터 활동하는 겁니다. 그때부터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솔직히 뭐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하는 데까지 우리 매각해보고 그러고 또 한편으로는 매각이 안 되면 어떻게 할 겁니까? 한편으로는 임시총회를 우리가 좀 하듯이 뭐 동의서도 차안책을 가지고 대비는 해야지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. 그렇게 하면 우리 구분 소유자들한테도 좋은 일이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잠시 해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